치아, 빨리 다른 말씀 좀 해주세요. 재미없다. 아니 뭐, 아니 내가 뭐 했다고 한 게 없어요. 예. 한 게 없어서 재미가 없을 수 있겠는데 지금 방송 켠 지가 지금 10분도 안 됐거든요. 너네가 좀 재밌게 좀 해봐. 이게 여러분들의 방송이라는 거는 이제 혼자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소통이라는 게 있잖아. 소통은 일방통행이 아니에요. 소통이라는 거는 양방통행이고 이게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고 약간 이런 혼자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 재미가 없다면 이건 여러분들 잘못입니다. 제 잘못이 아니고 니들 문제라고 한 번쯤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. 네, 제 문제가 아니고 니들 문제예요. 아시겠어요? 자, 샤일님이 지금 구독을 했다고 지금 알람이 뜨는데 저 새끼 저거 옛날에 구독을 했었는데 지금 다시 하는 거 보면 그 중간에 구독을 취소했나 보네. 왜 다시 돌아왔어? 그냥 가. 가. 야, 너 왜 다시 왔어? 어? 중간에 구독 취소한 모양인데 가. 그냥 떠나. 저로 떠나시고요. 저 당신 같은 사람들이랑 같이 일 못하니까 그냥 가세요. 예, 왜 다시 기어 들어왔죠? 그 재구독은 안 받아요, 여러분들. 이거 제가 어떻게 설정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
샤일샤일님 구독 감사합니다.
필요 없어요. 가세요. 저 당신 같은 사람들이랑 같이 일 못하니까 떠나. 아시겠어요? 저 붙잡지 않을 테니까 떠나세요. 아니, 왜 구독 취소해가지고 다시 구독을 하는 거야? 이거 상당히 기분이 매우 좋지가 않고요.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. 아시겠어요? <laughs> 자, 저거 닉네임을 정말 이렇게 계속 부르기가 좀 껄끄러워. 자, 궁전폭파님 어서오세요. 자, 닉네임을 좀 양지스러운 걸 좀 바꿔주시고요. 저 좀 남들이 보면 저 되게 막 신태일이나 철구처럼 이제 좀 음지 방송으로 좀 오해할 수가 있으니까요. 방송이라는 게 참 쉽지가 않네요. 자, 혹시 여러분들 새해 뭐 별탈 없이 지내고 계신가요? 최근에 올린 그 일본 가서 헬스장 간 컨텐츠가 이게 조회수가 1000이 됐는데 솔직히 별 기대를 안 했는데 조회수가 잘 나오네요. 이렇게 잘 하면서 왜 그동안 조회수를 안 뽑아준 거죠, 여러분들? 이렇게 잘 하잖아. 왜 평소에는 왜 시청률이 떨어지는 거죠? 자, 정석헬스님 반갑습니다. 약간 이름을 저걸 좀 비슷하게 좀 베끼신 것 같은데, 자, 헬스에는 정석이 없습니다. 그냥 좀 뻔한 소리 좀 할게요. 네, 그냥 할 말이 없으니까요. 좀 뻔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. 옷이 더럽다고요? 뭐 얼룩이라고는 하나도 없는데 뭐가 더럽다는 건지 모르겠네. 이거 원래 색깔이 아이보리예요. 지금 제가 안 빨아서 누런 게 아니고요. 원래 아이보리 색깔인 거예요. 예? 지금 니들이 뭘 알아? 너 패션에 대해서 좀 알아? 어? 폐알모도 아니야? 패션 지금 내 패션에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? <laughs> 참나.
여러분들, 저는 패션에 대해서 한 신념이 확고한 사람이거든요. 페리과라고요? 너 뭐 외모지상주의야? 4대 크루나 통합하고 와라. 알았냐? 동묘에서 2,000 주고 사온 거 같다고? 아, 야, 됐고, 너 저기 4대 크루 가서 그 통합이나 하고 와. 그 통합하고 오기 전에 나한테 그 패션에 대해서 얘기하지 마. 알았어? 아, 진짜로. 어? 아, 자, 아무튼간에. 자, 벌써 2월이 거진 다 지나갔네요, 여러분들. 야, 새해 방송한다고 또 크리스마스 때 이제 방송하고 이랬던 게 엊그제 같은데, 자, 벌써 2월이 지나고 3월이다. 이제 곧 사쿠라가 만발하고 꽃이 피고 꽃가루가 날리고 따뜻한 봄이 온다, 여러분들. 야, 정말 시간이 참 너무 빠르죠. 네, 나이 먹는 것도 참 서러운데 곧 죽겠네도 이제 맞는 말이죠. 네, 인생이란 찰나의 빛과 같다, 이런 말도 있잖아요. 곧 35잖아라고 하시는데 아직 멀었어요. 저 아직 35가 안 됐습니다. 35 멀었어요. 바로 직전도 아니고요. 멀었기 때문에 여러분들, 아, 저 새끼 누구지? 자꾸 나를 실제로 아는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.